아, 누가 우리 집에 들어왔잖아. 누구야? 아, 문도 닫았네. 야, 나 납치된 거 아니야? 하지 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첫 번째로 해볼 게임 The Horror Within 이라는 게임이고요. 뭐 게임 내용은 그냥 공포게임 안에서 공포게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게임 속의 게임 플레이 가자. 오, 아, 되게 환한데? 뭐야? 집이 되게 <laughs> 어 넓으면서도 그냥 딱 기본 같은 느낌. 우와. 야, 시리얼도 먹어? 에? 아니, 집에 있는 게 우유뿐이야? 음. 우와. 헉, 와, 이거 펜 좋은데? 닫아놓고. 근데 이러면 내일 뭐 먹어? 내일은 수돗물 먹어야 되냐? 어? 끝이야? 아, 게임이나 하자. 헉, 와, 윈도우 XP. 오, 게임 이름은 The Horror. 계속 하려면은 엔터 눌러서 스타트 한다고 하네요. 음. 예전에 그 위딘이라는 더 위딘이라는 게임에서 별 세 개? 아, 동그란 거 6개. 음. 야, 게임 속의 게임. 좋네. 뭐야? 오, 너무 어두운데? 어, 어! 달 한 개. 세모.
네, 세모 4개. 야, 씨. 아, 뭐야? 네? 열쇠. 그냥 퍼즐 찾아가지고 푸는 게임인가 보다. 잠겨있는데? 어! 뭐야? 누구세요? 야, 씨. 여기 왜 딴 데 살아? 아니, 나는 자연인이란데? 집 풍경만 보면? 응? 뭐야? 어? 뭐야, 열려있는데? 어! 저쪽으로 갔죠. 아, 너무 어두운데? 후레쉬가 왜 이렇게 약해? 잘 안 보여. 어, 뭐야? 문은 열어놓자. 여차하면 도망가야지, 그지? 뭐라? 아! 살짝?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이거 게임 소리지? 이 게임에 있는 게임 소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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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퓨즈 박스? 또 퓨즈 너야? 이 집을 뜨면 안 돼? 는 갈 데가 없구나. 일단 볼일 좀 보고. 너무 급했어. 내 집이 아니. 아! 알구만. 어! 어! 아, 누가 우리 집에 들어왔잖아. 아, 누구야? 아, 문도 닫았네. 어?
나와. 여기 있지? 너 여기 있지? 어, 뭐야? 어? 의자, 냉장고, 탁자, 변기? 의자? 의자인데 처음은? 5, 5, 4, 5, 4, 2, 5, 4, 2, 7. 위층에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위에서 소리가 나. 아니, 이상하다. 꼭대기 뭐가 있나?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아! 아! 아, 문 못 거냐? 아니, 뭐야? 아니, 밖에 보이지 않잖아, 창문이. 아, 누가 나를 쳐다본 게 싫어서 창문을 아예 이렇게 해놨나 봐요. 검정 테이프로 그냥 칭칭이네. 어, 여기 어디야? 에? 어? 네, 우리 집 아니야? 달 보소 이쁘네, 이 와중에. 이 와중에 달 이쁜 거 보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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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네, 그 다음 게임은 이제 Little Jimmy Gift 라는 게임이고요. 오늘 저 아이 있죠, 소년. 10살 이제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부모님으로부터 카메라를 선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 기쁘니 10살짜리 꼬마아이가 이극적인 일이 생긴다고 하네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뭐야, 새벽? 뭐야, 새벽 1시 30분. 어린 지미, 주인공 이름. 해석할 시간은 좀 주지. 뭐야? 응?
뭐야, 내가 카메라, 뭐야, 키고 잤었나? 아, 키고 있었네. 아, 이렇게? 야, 이씨. 야, 너무 하얗게 찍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뽑기에서 선물해 주신 것 같은데? 네. 어, 뭐야? 누가 나한테 말을 하는 거지? 네, 우린 어디로 가야 돼? 네. 쫓아오라고? 네, Little Jimmy to his. 아, 부모님의 방. 어, 뭐야? 아니, 민감도 왜 이래? 아이, 옵션 설정 없네. 길이 어디야? 어우, 야, 화면 너무 무서운데? 아, 여긴가? 네, 이빨 요정인가 보다. 네. 네, 말이야? 어딨어? 너가 오라고 해서 왔는데? 뭐야? 방금 뭐 왔다. 음. 뭐야? 아니, 아, 잠깐만. 헉? 아, 지하실이 있어서 숨겨진? 와, 잠깐만, 이거 카메라 이렇게 무섭냐? 헉, 오, 어, 어.
야, 지미야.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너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없잖아. 아, 이 줄을 타고 올라가는 건가? 뭐야? 아, 저쪽이 길이다. 야, 너 납치된 거 아니야? 하지 마. 이거 은근히 사진 찍는 게 신박한데? 그 메디슨 생각도 나고. 다행히 아무것도 없네. 근데 나 도망은 어디로 침? 뭐야 이거? 뭐지? 파리채? 우리 집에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야, 살짝 좀 뭔가 가문의 비밀 그런 느낌인가? 공포게임 특. 항상 주인공은 호기심이 넘친다. 어? 뭐야? 나가면 돼? 아! 아! 뭐야? 누구세요? 뭐가 찍힌 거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